어.
금방 적응 못하겠는데.
그걸 견디면 너의 에임이 더 좋아져. <laughs>
한 마리 잡았고. 이거 어떻게 살려? 한 마리 살렸고.
어.
이거 4번이 뭐예요? 4에 뭐 돼 있는데? 아, 우리 팀이라는 거야?
번호순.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예.
보이십니까? 지금 또 잡았는데.
할만한가 보네.
네, 줌할 때 렉이 걸려. 그게 지금 열받아 나는. 다른 건 상관이 없는데 할만한데 이게 줌할 때 렉이 걸려버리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뒤에 보면
개꿀다리.
폭격 뭐야?
아니 이거 많지 않아?
1200.
아씨, 나 총알이 없어요.
응?
그 X 눌러서 포격할 수 있는 거점에 한번 쏘면은
기본 총 쓰셈.
그거 3000이잖아.
3000원짜리도 있고 1200원짜리도 있고.
아, 그래? 아, 지상 공격비.
그거는 일자로 쫙 터지는.
F지역 공격 받으면 나는 G지역을 공격해.
지금 저 죽을 것 같습니다.
나 죽였다. 나 죽었다.
안 돼!
뭐야, 바로 앞에 shotgun. F지역 바로 앞에 shotgun.
탄 없어, 탄 없어, 탄 없어, 탄 없어.
차에서 다니다가 내리면은 죽어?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할만하죠, 그래도.
네.
뭐.
근데 막 몇 개 실수 빼고는 잘하셨어요.
뭐 빼고는?
몇 개 실수 빼고는 잘하셨습니다. 시정 잊어버리고 이건 조금 쉽지 않잖아요?
예, 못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군이 G지역 공격 중. 적을 사살했다. 적사격 중. 이 지역을 적에게 빼앗겼다. 적거점에 전투 차량이 배치되고 있다.
생각보다 그렇게 양심 없는 부황부황이 아니에요.
제거했다. 단탄 교체 중. 적사살 확인. 재장전 중. 적의 사격이다.
해방 되리라.
재장전한다. 어머해. 장정님, 도와줘. 적을 사살했다.
제 자리, 내 자리 어디야?
저 빨리 아부 방송 틀어줘요.
내
혹시 어디야?
구경하게.
자리입니다.
들어가, 들어가.
아부 방송 좀
내 자리입니다.
들어가.
틀어줘.
빨리 짬뽕 먹어.
아군이 C지역 공격 중.
빨리 해. 빨리 해.
적 사살 확인. 적을 사살했다. 정찰 완료. 복귀한다. 재장전한다. 어머해. 이 지역이 공격받고 있다.
어디 거야? 안 가나?
예.
제거했다.
환타만, 예, 환타만 모코코가.
아,
빨로 파는 정했어.
했어요? 깜짝이었습니까?
예.
아, 두 분 사이 잘 알았습니다. <laughs>
512 맞아?
네, 912 겁니다.
어그로 연인인가 봐.
아,
뭐라고?
아니, 밥 먹으러 오란다.
이게 들려?
아니, 그냥 이 시간에 물으면 거의 그거 아니야? <laughs>
마이크가 살짝 늦었구만. 네. 좀 먹어도 돼.
나
늦게 먹는다 그래.
안 먹는 타이밍이.
요즘 거기
이건 배달 받은 것 같아.
나 그렇게 생기면 탈출하고 나 혼자 밥 먹으러 가.
아.
난 벌이요.
나무님 이제.
네네.
그 문제는 없는데 이것도 좀 무섭고.
쫄면을 먹으면서 카운터를 써? 대단한데? 나 몇 번이야?
나?
이거구나. 아니, 이 아저씨가?
이거구나.
오.
어.
네.
동안 1파츠인 줄 알았어.
아저씨 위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래로 와가지고 내가 위에 거, 아니 저 남은 거 뺏었음 내가.
내가 그래서 까리 먹고 했어.
<laughs> 아, 그거 전진 아저씨 거임.
아, 그래?
내 거 아님.
<laughs> 아니, 저는 옆으로 가니까 대럼지님이 쫓아냈어요. 저기 가!
양아치네.
<laughs> 자기 자리로.
근데 아까 뭐 하나 터지던데 뭐였어?
그냥 블레이드로 여기를 다 안 와봤어요. <laughs>
오케이, 지나면 컷! 아, 잠시만, 내 깐부잖아. 근데 죽지 마.
안 죽지.
어.
앉아서 바로 죽으라고 저주했어 나도.
응, 안 맞아.
네, 헤어질다.
아.
아이시야 일로 와라. <laughs>
<laughs> 개 무섭네, 이 사람들. <laughs>
시간이 부족하다. 적의 기원 추출 장비를 공격하여 확보하라.
람지님, 람지님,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나 알고 있다고. 역시, 역시.
너무 빨리 쳤어. 마음이 급했네. 아니, 근데 아니, 저 힐 열심히 돌리고 있는데 왜 맨날 지원다리는데 <laughs> 피가 없어요? 이상하네.
적의 사격. F 지역이 공격받고 있다.
뭐야 이것도.
난 써야 돼.
놀랐나.
나이스. <laughs>
놀란다 쉽지 않네.
매주겠지.
맞나?
놀았나?
놀랐나.
아, 뭐였어?
아, 나 아저씨 파란 놈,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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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F 지역을 적에게 빼앗겼다.
다른 뭐가 안 떠.
나 실패했는데?
아군이 목표한 지원 추출량의 75%를 확보했다.
저 실패했어요.
오, 잠깐만.
아, 나
죄송, 죄송.
여기 죽을 사람들 전부 다 있는.
제가 잘못 깼다니까, 내가 지금.
저 절대 죽었어.
아군이 I 지역 공격 중.
안 죽었어요.
이 지역을 적에게 빼앗겼다.
그래서 한번 나한테 왜 자꾸 출발을 돌려?
<laughs>
님, 앞뒤.
실패했는데.
<laughs>
앞뒤로.
아쉽게도 목표한 Q1 확보에 실패했다.
정말?
네, 제 거 깨지면 저도 곤란.
다음을 기약하자.
<laughs> 제 거 깨지면 저도 곤란.